어쩌지? 나도 그냥 튀어? 아이씨, 이거 놓으면 바로 나올 것 같은데 진짜 나 혼자 뭐 어떡하라고! 김현수 그 개새... 뭐, 뭐야 방금? 전화?
야 인마 뭐해?
뭐야 씨 깜짝이야!
깜짝이야는 반말이고 새끼야. 왜 이렇게 놀라? 뭐 내 욕하고 있었냐?
김현수 병장 언제 돌아오셨습니까? 어? 그, 그건
우리 완전 등신짓 하고 있었잖아. 생각해보니까 커피포트 이거 그냥 행정반에서 들고 오면 되는 거였는데 뭐하러 여기까지 와가지고.
아... 아 아니 아니 그, 그게 문제가 아니라 방금 전에 저기서 저, 전화가!
아, 그거 내가 건 건데.
예? 어, 어떻게 저희 지금 전화 안 터지지 않습니까?
몰라. 행정반에서 거니까 되던데. 내선길이라 그런가?
아, 근데 그 대대장실의 전화는 왜...
저렇게 돼서까지 자기 근무지 찾아온 놈이잖아. 자기 할 일은 하는 놈인갑다 싶어서 함 걸어봤는데 진짜 가서 받을 줄은 몰랐네. 뭐 암튼 필요한 건 구했으니까 슬슬 돌아가자.
예, 알겠습니다.
거기서 내가 야 이거 전화 때리면 직방이겠네 딱 삘이 온 거지. 그래서 바로 행정반에 달려가서 어, 뭐뭐장실에 전화 때려갖고 신병 구해온 거 아니겠냐. 씨바 완전 개천재 아니냐?
어, 애 데리고 갔다가 좆될 뻔한 걸 뭐 자랑이라고 떠들어대십니까?
엄마? 야이씨, 넌 뜨거운 물 쓰지 마 이 새끼야.
아, 치사하게 또 왜 그러십니까? 김현수 병장님, 쌀국수 다 익었지 말입니다.
아 됐어. 난 필요 없으니까 너희들끼리 알아서 처리해.
예? 어, 그치만 이거 김현수 병장님 관물대에서 나온 거...
콱! 좋은 말 할 때 빨리 안 치우냐? 나 그거 존나 질려서 냄새만 맡아도 토 나올 것 같거든.
아, 알겠습니다. 그럼 분대장님...
어, 뜨거워 씨발! 어...
야이씨 미친 새끼야! 그걸 쳐부으면 어떡해!
오, 이게 생각보다 뜨거워서.
너 씨바 그거 책임지고 다 주워 먹어라. 알았냐?
예? 예?
예? 이 새끼 진짜 또라이인가?
야 인마, 거 실수 좀 할 수도 있지. 애 탈라면 어쩌려고 바닥에 떨어진 걸 먹으라 해.
아니 그럼 어떡합니까? 얼마 있지도 않은 라면을 젓꼬라지로 만들었는데.
그냥 내가 하나 먹었다 쳐. 나 어차피 안 먹을 거였으니까.
분대장님.
됐어 임마. 애초에 나 라면 별로 안 좋아하는 거 알잖아.
아닙니다. 그럼 차라리 제가 안 먹겠습니다.
오, 정말이십니까? 그럼 저 쌀국수 말고 육개장으로 먹어도 되겠습니까?
아우, 이 새끼가 진짜!
저 진짜 저희끼리만 먹어버려서 죄송합니다.
죄송하긴 원래 보급으로 나오는 부식들은 짬찌들이 처리하는 거야 임마. 에휴, 그나저나 이제 진짜 저거밖에 안 남았네. 야, 니들 진짜 저게 다 꺼낸 거 맞아? 또 뭐 몰래 꽁쳐두고 있는 거 아니지?
그럼 애들이 설마 뭐 숨겨두기라도 했겠습니까? 김현수 뱀이야말로 다 꺼낸 거 확실합니까? 맨날 피엑스에서 소세지랑 과자 같은 거 사다 짱 박아두고 했으면서 다 어쨌지 말입니까?
아이, 나도 몰라 임마. 전에 다 먹었나 보지. 이 새끼 진짜 나한테만 뭐라 그래.
저 박건 분대장님.
응?
저 건빵 한 봉지만 먹어도 될지 여쭤봐도 되겠습니까?
아니 이 새끼가 뭐 식량 혼자 거덜내려고 작정했나? 라면 하나 처먹으면 됐지 뭘 또 주워 먹으래 들어?
그게 제가 매운 거만 생으로 먹으면 속이 좀 더부룩해져서.
씨발, 그래서 뭐 이 새끼야. 지금 네 새끼 혼자 어디 뷔페 왔냐? 상황 파악 안 돼?
됐어, 그냥 막 먹어. 어차피 저거 다 뜯기 전에 피엑스든 부식창고든 가서 먹을 거 챙겨오긴 해야 되니까.
<laughs> 감사합니다.
야, 너 뭐하냐?
예? 뭐가 말입니까?
뭐가 말입니까?
어, 뭐 정병욱 상병님 드립니까?
이런 씨! 에, 뭐 이딴 새끼가 후임으로 들어왔어.
죄송합니다.
죄송한 척하지 마. 존나 역겨우니까.
아닙니다. 진짜 죄송합니다.
진짜 죄송하면 그냥 나가! 나가 뒤져 이 새끼야!
야야, 참아. 아, 이 새끼 이거 또 정병 터졌네.
너 한 번만 더 족같이 굴다 걸리면 그땐 진짜 뒤진다. 알았냐? 아, 이제 그냥 씹어버리네. 야! 야!
오케이, 그쯤 하고 오늘은 일단 자고 내일 머리 좀 식으면 얘기하자. 응?
아, 아니 이게 말이 됩니까? 절대 저랬으면 진짜.
음... 음?
뭐야, 또 어디가? 아휴, 하여튼 저 관심병사 새끼 저거. 잠깐, 설마? 나가 뒤져 이 새끼야! 에이, 그냥 똥 싸러 가는 거겠지. 거봐, 역시 그냥 똥 싸러 가는 거였잖아. 괜히 걱정했네. 응? 뭐야 이 소리? 설마? 아, 안 됩니다, 김기관님! 일단 진정하시고!
야이씨, 놀래라. 선임인 줄 알았잖아. 뭐, 너도 하나 줄까?